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차량 통행을 줄이기 위한 서울시의 여러 정책들이 나오고 있죠. 어제 차 없는 거리가 시행된 세종대로에는 이 광화문을 배경으로 한 캠핑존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반면 이 도로 한켠을 자전거 도로로 만든 종로의 자전거 전용 차로는 시행 일주일 만에 아찔한 모습들과 불만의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뉴스라이브에서는 오늘 이 부분 짚어보고 현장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사월 십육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개통 일주일을 넘긴 종로 자전거 전용 차로가 택시와 오토바이로 점령당하고 있습니다. 칠월부터는 단속에 들어갑니다. 노원 지역 학교에서 미투 운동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한 여고에서 교사가 학생들을 상습적으로 성추행했다는 겁니다. 설립자 사망으로 폐원 위기에 놓인 한 사립 유치원이 협동조합형 유치원으로 운영을 이어가게 됐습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사십 퍼센트 넘게 물갈이 됐던 성북구의회, 이번 지방선거에서도 대대적인 지각 변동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설립자가 사망하면서 졸지에 문을 닫게 될 처지에 놓였던 노원구의 한 사립유치원 소식 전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사립유치원의 경우 소유주 변경이 안 된다는 현행법 적용을 받은 탓입니다. 이게 부당하다며 학부모와 지역사회가 한 목소리를 낸 끝에 법 개정이 가시화됐습니다. 박선아 기자입니다.
노원구 상계동 꿈동산 유치원 존치가 현실이 됐습니다. 현행법 개정이 가시화된 겁니다. 교육부가 고등학교 이하 각급 학교 설립 운영안에 예외 조항을 두기로 한 것. 현행법에선 사립 유치원의 경우 건물과 그 땅은 모두 경영인 소유여야 하고 소유주 변경도 안 된다고 못 박고 있습니다. 그런데 노원구가 교육부로부터 확인한 개정안에 따르면 운영 주체가 국가나 공공기관 등의 비영리 단체일 경우 소유권 승계를 인정한다는 내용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별히 그 국가라든가 지자체라든가 공공기관에서 임차를 하고 있는 경우에는 이에 한해서 허용을 하는 방안으로 지금 가닥을 잡고 있습니다.
현재 꿈동산 유치원은 학부모가 운영 주체가 됐습니다. 협동조합형 방식으로 법 개정 이후 정식 소유 승계를 인정받게 됩니다. 스물다섯 명의 학부모가 이사회를 구성하고 나머지 이백이십 명 학부모는 조합원 자격으로 의결권이 부여됩니다.
저희가 항상 이제 운영위원회도 지금은 열리고 있지만 좀 더 투명하게 공공성을 따서 운영하도록 엄마들의 참여도가 더 많이 높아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개정안은 이르면 다음 주 중 입법 예고될 예정입니다. 전국 최초로 학부모가 주축이 돼 운영되는 꿈동산 유치원, 유치원 운영의 새 장을 만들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박선아입니다.
지난 팔 일 종로구에 자전거 전용 차로가 개통했습니다. 하지만 허점이 많아 자전거를 이용하는 시민과 주변 상인들 모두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송지연 기자입니다.
종로 일 가부터 종로 오 가까지 총 이 점 육 킬로미터 구간에 개통한 종로 자전거 전용차로. 개통 일주일이 지난 현재 자전거 도로는 이용자에게도 주변 상인들에게도 좋은 점수를 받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먼저 자전거 전용 도로가 아닌 자전거 전용 차로를 설치해 별도의 분리대나 경계석이 없습니다. 때문에 택시나 오토바이가 자전거 전용 차로를 쉽게 침범하고 아예 자전거 도로 위에 정차하기도 합니다.
항상 가고 있는데 택시가 갑자기 와가지고 끼어들기? 방금도 저기서 뭐 당할 뻔했고요.
여기에 우회전 차량들과 택시를 잡는 시민들, 택배 조업 차량까지 엉켜 진풍경을 연출합니다. 또 중간에 마을버스와 장애인 노약자 셔틀버스 등의 버스 정류소가 있어 자전거 전용 차로가 군데군데 끊겨 있습니다. 종로 자전거 전용 차로 종점입니다. 하지만 이 길이 끊기면 이어진 구간이 없습니다. 차로가 없어진 구간에서 자전거를 타는 시민들은 차와 함께 아슬아슬하게 달릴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가 좀 있죠. 정확하지가 않으니까 선이. 선이 있다가 없다가 이러니까요.
위험하죠. 굉장히 청계천보다 이쪽이 더 위험해요. 여기는 차들도 많고 속도도 빠르고.
서울시는 유월 말까지 삼 개월간 계도 기간을 거쳐 칠월부터는 단속 요원들을 배치해 이륜차 사만 원, 자가용 오만 원, 승합차는 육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한다는 방침입니다. 하지만 종로구 상인들은 자전거 전용 도로는 종로구의 특성과 맞지 않는 정책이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봉제 산업이 밀집돼 있고 동대문 종합시장 등 여러 시장들이 있어 오토바이와 조업 차량이 갓길에 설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동대문 그 원단, 그 포목 원단 하는 취급하는 데가 많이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오토바이들이 많이 수없이 많이 다녀요.
가게 이제 물건 배달하는 사람들도 자동차 도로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차를 세워야 되냐, 차길 한 가운데 세워야 되냐.
파리와 같은 자전거 친화도시를 그리며 만든 서울시 자전거 도로. 하지만 자전거를 이용하는 시민도 종로구 상인들도 실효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송지현입니다.
네, 앞서 보신 것처럼 종로구에 자전거 전용 차로가 생긴 지 꼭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어, 개통 전부터 있었던 여러 우려들이 현실이 됐는데 어, 실제로 상황이 어떤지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지연 기자.
네, 저는 지금 종로 자전거 전용 차로에 나와 있습니다.
네. 자, 먼저 이 종로 자전거 전용 차로 어떤 모습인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앞선 리포트에서도 설명을 해드렸듯이 이렇게 양쪽 방향이 아닌 한쪽 방향에만 설치가 돼 있고 일반 차로와 분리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예.
하지만 별도의 경계석이나 분리대는 없습니다.
예. 아, 앞선 기사에서도 봤지만 여전히 택시나 오토바이들이 자전거 도로를 차지하는 일이 많습니까?
네, 제가 현장에서 한 시간가량을 지켜봤는데요. 이 안전요원들이 곳곳에 배치가 되어 있긴 합니다. 어, 그래서인지 안전요원이 있는 곳에서는 조금 조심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안전요원이 없는 곳에서는 여전히 이 자전거 전용 차로를 침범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 자, 이 택시나 오토바이 운전자는 물론이고 이 도로 앞 상인들도 이 자전거 도로 때문에 나름대로의 불만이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제가 만난 상인들은 하나같이 이 자전거 전용 차로가 어, 효율성이 없는 정책이라고 비판을 하고 있는데요.
예.
어, 자전거 도로 절, 정, 그 설치 이전에도 종로구 의회를 통해서 상인들이 반대 의사를 밝혀왔습니다. 그래서 두 차선이 아닌 한 차선에만 설치가 됐지만 여전히 어떤 해결 방안이 나오지 않고 있어서 상인들은 불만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즉 자전거 이용자도 상인들도 모두 불편을 제시하고 있는 도로입니다.
예. 아, 이 그분들도 이 생계를 위해서 이 도로 한 켠을 잠시라도 이용해야 할 텐데 불만이 많겠습니다. 자, 서울시의 대책은 뭡니까?
네, 서울시는 삼 개월간의 계도 기간을 거쳐서 이 과태료를 부과한다는 방침을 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제 옆에 이렇게 어, 이 안내판이 설치가 돼 있는데요.
예.
이륜차 사만 원, 승용차 오만 원, 승합차 육만 원의 과태료를 칠월 일일부터 부과한다는 방침입니다. 그 전에는 삼 개월 동안 이 안전 요원들을 배치해서 이 계도 기간을 거치겠다는 건데요. 하지만 이 택배용 오토바이나 물류 차량에 대한 어떤 정책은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서 불만은 앞으로도 계속될 전망입니다.
그렇군요.
지금까지 종로 자전거 전용차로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송지연 기자였습니다. 이 과연 철제 펜스와 과태료가 대안이 될 수 있을까 하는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종로구 자전거 전용차로 연결해봤습니다.
육 일삼 지방선거가 이제 육십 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각 당에선 속속 구청장 후보 공천을 결정짓고 있는데 오늘은 광진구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취재기자 나왔습니다. 자, 조성엽 기자 어서 오시죠. 자, 이 광진구의 경우 이 현역 김기동 구청장이 불출마를 선언했죠.
네, 김기동 구청장은 지난달 삼십 일 공식적으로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예.
애초 지역 정가에선 김 구청장의 삼선 도전이 예상됐는데 이 예상이 빗나간 거죠. 김 구청장이 불출마를 선언한 것은 일흔이 넘은 나이라 휴식이 필요하다는 본인의 판단과 더불어 당내 공천 불안감 등이 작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 그렇군요. 자, 이제 그럼 현역 프리미엄은 사라졌고 이제는 이 자리를 누가 차지하느냐 그 싸움인데 현재 상황은 어떻습니까?
네, 일단 더불어민주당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아, 김성갑 예비후보인데요. 김성갑 예비후보는 여야를 통틀어 가장 먼저 광진구청장 선거에 돌입했습니다.
예.
서울시의회 운영위원장을 역임했고요. 시의원 시절 노년층을 위한 각종 복지사업 등 상당히 많은 일을 했다고 평가받습니다.
예.
취재를 나가면 지역에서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었던 의원이었죠. 다음은 박래학 예비후보입니다.
네.
광진구에서만 시의원을 네 번 했습니다. 구대 시의회에선 의장까지 역임했는데 한마디로 지역에서 잔뼈가 굵은 거죠. 집안의 어려운 환경을 딛고 일어선 성공 신화를 바탕으로 구청장에도 도전하는데요. 박래학 예비후보는 단 한 번도 선거에서 진 적 없는 불패의 역사를 이어가겠다는 야심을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더불어민주당엔 광진 누리길 위원장인 김용환 예비후보도 있습니다.
예.
김용환 예비후보는 광진구의 어린이대공원과 아차산 그리고 한강을 연계한 여행 코스를 개발하고 체험교실 등을 열어 지역에서 유명 인사로 통합니다.
그렇군요. 자, 이 더불어민주당 상황 살펴봤고요. 그렇다면 이 자유한국당 쪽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네, 자유한국당에서는 이달 십일 일 전지명 광진을 당협위원장을 단일 후보로 확정했습니다.
예.
전지명 위원장은 지난달 십육 일 광진을 당협위원장으로 임명될 당시 이미 당으로부터 구청장 출마를 권유받았다며 출마를 시사한 바 있습니다.
예.
전지명 후보는 한림그룹 회장으로 일하고 있고 지난 이천십육 년 총선 전까지 새누리당 광진갑 운영위원장을 지냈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 마지막으로 그 외 야당 후보들 어떤 인물군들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네, 바른미래당은 이 파전 양상입니다.
예.
김홍준 씨와 김각수 씨는 일찌감치 예비후보로 등록하면서 선거전에 나섰는데요.
네.
먼저 김홍준 예비후보는 어, 지난 이천십이 년 십구 대 총선에 자유선진당 후보로 출마한 이력이 있습니다. 당시 김 예비후보는 자양시장에서 가게를 운영하는 등 독특한 경력을 가지고 있었고 자녀와 함께 선거운동을 하면서 이목을 끌었던 기억이 납니다.
예. 그렇군요.
어, 김홍준 예비후보는 현재 박주선 국회 부의장의 특보를 맡고 있습니다.
네.
김갑수 예비후보는 일명 광진구의 뚜벅이라 불리는데요. 항상 시내버스와 마을버스 등을 애용하며 주민들을 만나고 다녀서 이런 별명이 붙었다고 합니다.
예.
김갑수 예비후보는 건국대학교 행정대학원을 졸업하고 국민의당 정책위 부의장을 지냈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과 바른미래당의 광진구청장 후보 공천은 이번 주 중 확정될 전망입니다.
그렇군요. 자, 이 광진구 하면은 민선 사기를 빼놓고서는 이 전통적으로 이 진보 세력의 강세를 보였는데 이번 선거 어떻게 보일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자, 조 기자 잘 들었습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성북구의회는 스물두 명의 구의원 중 아홉 명이 초선 의원으로 당선됐습니다. 사십 퍼센트 넘게 물갈이가 이뤄진 건데요. 이번 지방선거에서도 대대적인 지각 변동이 있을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혜진 기자입니다.
이미 스물두 명의 구의원 중 다섯 명이 불출마합니다. 전직 의장이었던 정영진 의원이 뇌물수수 혐의로 구속 상태인데다 김유리, 유경상 의원은 일찌감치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여기에 조민국, 목소영 의원이 시의원에 출마하면서 의원직을 내놨습니다. 나머지 구의원들은 소속 정당에 공천 신청을 해놓은 상태. 하지만 자유한국당의 경우 정치 신인을 영입하려는 움직임이 일면서 현직 구의원들의 공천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도 스물두 명의 구의원 중 아홉 명이 초선으로 사십 퍼센트 정도가 물갈이된 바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합은 거의 다가 확 바뀌니까 그런 아마 그대로 공천이 돼서 되는 것 같고, 하여튼 많이 바뀔 것 같아요. 내가 내 개인 생각에는 절반 못 넘는다고 해요.
또한 이번 선거에서 당의 구도도 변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선거에서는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의 양당 구도로 구의원이 입성했지만 이번 선거에선 바른미래당 소속 의원들의 약진이 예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윤만환 의원의 육선 여부도 이번 선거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바른미래당 소속인 윤만환 의원은 이미 단수 후보로 예비후보 등록을 마친 상태입니다.
저는 뭐 지금 발로 뛰는 동네 구의원 노릇을 했고 심부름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한번 한 번 더 해가지고 뭔가 성북 큰 틀 내에서 바꿔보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마음먹고 나왔습니다.
여당 바람이 거센 성북구지만 기초의원의 경우 상대적으로 정당의 영향을 덜 받는 만큼 이번 선거에서 누가 재입성에 성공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혜진입니다.
트럭 한 대가 넘어져 도로를 가로막았습니다. 지난 십사일 새벽 네 시 오십 분쯤 성북구 북부간선도로에서 서른아홉 살 김모 씨가 몰던 엘피지 운송 차량이 전도됐습니다. 이 사고로 엘피지가 누출돼 출동한 소방대가 희석 작업을 펼쳤습니다. 경찰은 곡선 도로를 달리던 차량이 빗길에 미끄러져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제 새벽 영 시쯤 강남구 역삼동의 한 음식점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불은 음식점 일부와 집기 등을 태우고 한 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이 불로 다친 사람은 없었지만 소방서 추산 이백육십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뉴스라이브 사건 사고였습니다.
노원구의 한 여고에서 교사가 학생들을 상습적으로 성추행했다는 폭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제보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전파되고 있는데요. 해당 학교뿐만 아니라 노원 지역 다른 학교에서도 미투 운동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박선아 기자입니다.
노원구의 한 여자고등학교입니다. 창가에는 학생들이 붙여놓은 글귀가 선명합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빠르게 전파되고 있는 노원구 A여고의 미투 운동. 이 학교 졸업생들이 B교사의 성추행을 폭로한 건 지난 오일. 학생들은 B교사가 상습적으로 스킨십을 해왔는가 하면 성적 수치심을 일으키는 발언도 예사롭지 않게 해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엉덩이를 툭툭 한다든지 교복을 나시로 만들어 버리고 싶다고 막 그러면 밑에서 보고 싶다. 네, 수영장 만들고 학교를 수영장을 만들고 싶다.
해당 교사는 현재 수업 배제된 상태입니다. 문제는 이 학교만의 사건이 아니라는 데 있습니다. A학교 폭로를 기폭제 삼아 다른 학교에서도 미투 운동에 동참 중입니다. 고등학교는 물론 한 기독교 재단 중학교에선 목사의 추행 실태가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교육자들의 비상식적 행동에 지역사회는 개탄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을 가리키는 선생 교육자가 이런 불미스러운 그런 스캔들이 있다는 거는 좀 심히 깊이 반성해야 될 일입니다.
서울시 교육청은 해당 학교들에 대한 감사에 들어갔습니다. 경찰도 교사들에 대한 피의 사실을 확인하고 사건을 북부지검에 송치한 상태입니다. 학생들의 용기 있는 폭로로 시작된 노원 미투 운동, 그 파장이 어디까지 미칠지 지역사회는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박선아입니다.
강동구는 노후된 주거지를 중심으로 개발이 활발한 지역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아직 개발의 손길이 닿지 못한 곳은 노후된 기반시설로 주민 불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둔촌동 역시 상황은 마찬가지인데 극심한 주차난으로 신음하는 주민들이 많습니다. 박영찬 기자입니다.
주차된 차량들 사이로 주민들이 비좁은 골목을 지납니다. 다가구 주택들이 밀집한 탓에 이곳은 골목마다 사람과 차들이 뒤섞인 지역이 돼버렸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반복되는 주차난에 신음하지 않는 주민을 찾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집집마다 거의 차가 있잖아요. 근데 주차할 데는 없는데 저희도 저희 아저씨 그냥 차 아무데나 이렇게 대잖아요. 아침 일찍 나가니까.
아침으로 못 나가. 차가 하나도 나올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어요. 누가 가면서 펑크를 냈어. 어떤 때는 그 불편해서 막 싸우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이 지역 주차난의 원인은 주차장이 없는 다가구 주택들이 빼곡히 들어서 있는 데 있습니다. 구십 년대 초반 별도의 주차 공간 없이 건축 허가를 받은 주택들이 십여 미터 폭의 길목 사이로 밀집하면서 늘어나는 주차 수요를 감당하지 못하게 된 겁니다. 강동구도 둔촌 이동의 주차 문제를 인지하고 있지만 별도의 대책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둔촌동에는 따로 공영 주차장 뭐 건설 계획이나 이런 건 아직은 없어요. 이 한 면당 거의 일억 이상은 드니까.
한편 정부는 주차난이 심각한 구도심 지역을 중심으로 천사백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전국에 공영주차장을 설치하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지만 서울에서는 한 곳에서만 추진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찬입니다.
완연한 봄 날씨가 이어지면서 등산 즐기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어르신이나 장애인 등 신체적 약자의 경우에 이 등산을 즐기기란 좀처럼 쉬운 일은 아닐 텐데요. 최근 중랑구 봉화산에는 누구나 산행을 즐길 수 있는 무장애 숲길이 조성됐습니다. 현장에 김동훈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곱게 핀 벚꽃나무 사이로 무장애 숲길이 펼쳐졌습니다. 길을 따라 나란히 줄지어 어르신들이 봄 나들이에 나섰습니다. 가파른 경사에다 계단이 줄지어 놓였던 자리. 그만큼 등산을 엄두조차 내기 어려웠지만 이제는 완만한 자락길이 발걸음을 가볍게 하고 있습니다.
좋지요. 좋고 우리 어르신들 안 다치고 아주 딱 다니기 좋게 해놓고 또
한결 더 덥고 보이고 너무너무 이 참년인데 다들 의미가 있고 너무 즐겁고 이 공기도 맑고 너무 좋아요.
신내공원에서 시작해 유아숲 체험장까지 팔백 미터가량 이어지는 자락길. 유모차와 휠체어도, 노약자 등 보행 약자도 어려움 없이 오를 수 있는 목재 데크로 이어졌습니다. 울타리의 한쪽은 앉아서 쉴 수 있도록 벤치 형태로 만든 배려도 돋보입니다.
봉화산을 보다 더 쉽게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앞으로 봉화산을 사랑하시는 구민 누구나 자락길을 이용하시면서 봉화산의 아름다움을 마음껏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봉화산과 용마산 등 세 곳의 무장애 자락길이 조성된 중랑구. 앞으로 구는 중랑 둘레길을 따라 무장애 환경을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동훈입니다.
이달부터 청약조정지역 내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소득세 중과가 시행되면서 서울 아파트 거래가 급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제 서울부동산 정보광장이 밝힌 자료에 따르면 십사일 현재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일평균 이백구 점 구 건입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십팔 점 육 퍼센트 감소했고 지난달 하루 평균과 비교하면 오십삼 점 삼 퍼센트 줄어든 수치입니다. 특히 양도세 중과 이후 강남권은 하루 평균 거래량이 평균 육 점 삼 건에 그쳐 지난해 사월 대비 육십 점 칠 퍼센트, 지난달 대비 칠십오 점 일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자들의 성공 사례를 따라한다고 모두 부자가 되는 건 아니죠. 이를 생존자 편향의 오류라고 합니다. 단순히 잘된 사례만 따르고 일반화하다 보니 그로 인한 실패 사례는 간과하게 되는 걸 말합니다. 미세먼지 저감을 위한 파리의 대중교통 무료 정책, 시카고와 파리의 자전거로 출퇴근하는 모습들. 하지만 적어도 우리 실정을 반영한 정책을 통해 생존자 편향의 오류를 범하는 일은 없어야 할 겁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